안녕하십니까, 한내농원입니다. 오늘은 해가 뉘엿뉘엿 넘어가는데 지금 어둠이 현재 찾아오고 있는데, 제가 여기에 산반 단엽을 캐고 요즘 말하는 입변이라 이야기하는 게 입변 좋은 거를 캔 데 자리에 왔습니다. 왜 왔느냐 하면은 집에 난도 이제 키워보고 인물이 안 되고 저하고 같이 할 수 없는 난을 산에 심어주기 위해서 왔습니다. 왔는데 보니까 몇 개체가 보이네요. 그래가지고 사진을 한번 담아 봅니다. 이번 아주 준수하게 잘 생겼습니다. 우리 그 녹재 선생님, 제가 구독하고 있는데 이종목 선생님 두 분 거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저도 난역은 옛날부터 해가지고 좀 오래는 됐는데 중간에 한번 빠지는 바람에 조금 흐름이라든지 어떻게 됐는지 좀 뒤처지고 있어서 많은 영상을 보고 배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배우고 있기 때문에 선생님이라고 붙입니다. 제일 많이 배우는 이종목 선생님, 그 다음에 녹재 조연상 선생님 <laughs> 배우고 있습니다. 그래 보니까 배운 대로 하면 여기에 녹재 선생님 말대로 소멜 서산반 개체 같습니다. 이게 꽃이 제가 봐도 잎이 그렇게 보이는데 복패인 녀석이 이렇게 보이죠. 여기에 원래 좋은 산반 단엽하고 그게 산반 복륜이었는가, 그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죽어버렸는데 그 녀석도 최대한 한 게 있습니다. 그래서 요 녀석은 제가 데리고 와서 집에서 꽃을 한번 보려고 합니다. 심어주고 요 녀석은 데려가고 <laughs> 이 녀석 1번을 받고요. 다음, 아이고 지금 어두워질라는데 참 저도 뭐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어디 있더라. 아, 예, 여기에 보면은 잎 세 장에, 내만 또 보고 있네. <laughs> 지금은 잎 세 장에 약간 진청입니다. 진청이고 떡잎도 잘 오갔습니다. 그러니까 선입변이죠. 여기에 떡잎도 보면은 이렇게 딱 달라붙어 가지고 입변도 입변이지만은 우리 흔히 말하는 두화변 비슷하게 보입니다. 이 녀석도 이세를 한번 받아볼까 합니다. 어떻게 나올란지. 일단 가져가 가서 뭐 입변 교체 같은 게 있는 거는 뭐 키워보지는 않았습니다. 안 했는데 이거 이세 한번 받아놓은 이 밭자리가 어떻게 되는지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하고 여기 또 보이네요. 이것도 밑에 거하고 조금 작게 보이는데 좀 작네요. 이렇게. 아, 요거 이세로 올라오는데 그렇게 예쁘지는 않네요. 아, 집에서 받는 거하고 틀릴까요? 이것도 이세로 올라온 것 같은데, 처음에 이 촉보다는 발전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아, 궁금합니다. 하나만 데리고 와가지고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어떻게 나오는지. 아, 여기도 있네요. 여기도 뭔가 여기는 아까 그거보다는 조금 부족한 것 같습니다. 요거하고 뭐 같은 정도로 봐야 되겠습니다. 여기 올라온 애들은 그나마 이게 조금 낫는데 아까 저거보다 못했어요. 일단 이제 하나만 신화를 받아 보겠습니다. 또 여기 또 보이네요. 이거는 뭐 지 마음대로 꼬였는데 신화는 보니까 크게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크게 기대할 만큼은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있는데 이것도 저 밑에보다 못하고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래 저녁에, 거의 저녁이죠. 산에 올라오게 됐네요. 겸사겸사 여기가 좀 저희 집하고 좀 가까운 데라서 심어놓은 것도 여기에 심어 놓으면 좋을 것 같아서 다음에 뭐 다시 변이가 일어나든지 하면 또 캐가기 쉬우니까. 아, 요거 뭐 찝기는 엄청 많이 찝었어요. 여기 끝에 보이시죠? 근데 여기하고 떡잎하고는 엄청 많이 찝었습니다. 맞아라, 맞아라, 맞아라. 이렇게 많이 찝었습니다. 딱 찝어가지고 요거는 좀 틀린 것 같습니다. 아이고, 뭐 낙엽 떨어지니까 나오는데, 아이고 요거 뭐 늦게 전부 낙엽이 이렇게 쌓이는데 튀어 올라온 것만 보고 그냥 다음에 낙엽 깔아앉으면 한번 더 와서 확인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아이고, 산에 올라오면 그냥 좋네요. 아이고, 뭐 마음도 편안해지고 뭐 근심 걱정했던 거 그냥 난초 이거 산에 있는 거 보고 하니까 마음은 편안해. 좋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주말부터 추워진다니까 건강 조심하십시오. 감사합니다. 한내농원이었습니다.